아마 고속 투어링 바이크들 중에서 스펙이 좀 이렇게 상위 포지션에 좀 위치해져 있는 그런 고속 투어링 바이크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2022년 KTM 1290 슈퍼듀크GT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KTM에서 슈퍼 듀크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이키드 형태로 나왔던 모델이 슈퍼 듀크 모델이고요. 네이키드로 나왔던 모델을 조금 더 투어링 버전으로 이렇게 백을 좀 달 수 있게끔 나오고 페어링과 탱크가 대용량 탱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 이제 슈퍼 듀크 GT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슈퍼 듀크 GT라는 고속 투어링 바이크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뭐 차대랑 이런 뭐 서스펜션 이런 기본적인 거에서 좀 더 슬림하게 네이키드 형태로 좀 빠져 있는 바이크가 이제 슈퍼 듀크라는 네이키드의 형태의 장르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슈퍼 듀크는 뭐 네이키드와 이런 투어링 버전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이렇게 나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2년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마 요 위의 연식들은 좀 중고로도 잘 안 나오고 있고요. 지금 중고차로도 아마 22년식 정도가 가장 좀 턱걸이에 걸려있는 좀 연식이 좀 좋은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밑에 있는 연식들은 차량들이 좀 많이 있지만 지금 요 차량 22년식이지만 지금 중고 가격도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슈퍼 듀크를 좀 눈여겨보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조금 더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슈퍼 듀크 GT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메이커에서 이 차량하고 경쟁 상대 모델들은 좀 여러 가지 장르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KTM에서 나오는 차량들은 옵션들이 조금 뭐 상위급의 옵션들이 좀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프론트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뭐 올린즈하고 거의 비교 대상이 잘 되는 WP 화이트 파워라는 이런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전자식 서스펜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어 프론트 다 WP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두카티 같은 경우는 올린즈 서스펜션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멀티스트라다 같은 경우는 올린즈 전자 서스펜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KTM은 그 오프로드 기반으로 차량들을 많이들 만들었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도 WP가 탁월한 효과를 많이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오는 on-road 바이크에서도 다 WP 서스펜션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론트 이제 캘리퍼 같은 경우도 브렘보 레디얼 캘리퍼를 장착을 해놔서 이러한 부분들도 브레이킹 성능을 조금 더 탁월하게 좋게 우수하게 이렇게 성능을 이끌어내 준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카티 같은 경우도 프론트 캘리퍼 같은 경우 좀 상급 모델에는 다 브렘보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점은 두카티 멀티스트라다랑 좀 비슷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들고요. 리어 휠 같은 경우도요, 모노 swingarm 휠을 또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블 swingarm이 아닌 모노 swingarm 휠을 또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시각적인 효과에서도 굉장히 좀 멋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의 차량이지만 좌우로 경미하게 제쿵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가드에 상처가 살짝 있고요. 핸들 가드와 미러 같은데 조금 상처가 좀 남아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사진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항상 본문 밑에 제가 차량의 스펙을 이렇게 적어 놓는데요. 거기에 블로그 주소를 링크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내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것처럼 고퀄리티 사진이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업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사진을 클릭을 하셔갖고 확대해서 보시면 진짜 내 눈으로 보는 것처럼 자세하게 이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밑에 다운파이프 중통을 또 이렇게 변경을 해놨다 보니까 풀 시스템의 소리가 나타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중통까지는 해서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나중에 환경검사를 받거나 이럴 때는 중통을 변경을 하셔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순정 중통을 같이 판매할 때 같이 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요, 그 KTM에서 나오는 3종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이드 박스라든지 top 박스는 순정 KTM 정품 박스가 달려 있지가 않고요. 샤드에서 나오는 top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박스는 없는데 GB에서 나오는 소프트백이 따로 별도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사이드 박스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소프트 사이드 박스를 장착을 하셔서 이렇게 다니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사이드 박스, 소프트 사이드 박스를 판매를 할 때 제가 같이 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시고요. 나는 나중에 정품 박스를 달거나 아니면 난 박스 없이 그냥 이 상태로 주행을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박스 없이 구매를 하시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렘보에서 나오는 17 클러치 마스터 실린더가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클러치 쪽은 마스터 실린더가 교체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SW 모텍에서 나오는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SP 커넥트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넷에서 나오는 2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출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아마 고속 투어링 바이크들 중에서 스펙이 좀 이렇게 상위 포지션에 좀 위치해져 있는 그런 고속 투어링 바이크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큰 TFT 컬러 계기판이 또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차량의 정보라든지 계기판에 볼 수 있는 시인성이 굉장히 확보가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스마트 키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머니에 넣어놓고 차량을 뭐 컨트롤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넣거나 아니면 시동을 걸 때 따로 키를 꺼내지 않더라도 주유구를 열거나 시동을 켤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아무래도 바이크가 너무 소리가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중통을 교체를 하시기를, 순정으로 교체를 하시면 소리가 많이 다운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타셔도 되고요. 지금의 배기 사운드가 좋으신 라이더분들께서는 이 상태로 좀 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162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7,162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슈퍼듀크가 예전부터 이렇게 차량이 출시가 됐어요. 근데 이 프론트 이 라이트 쪽을 보시면 옛날 거는 좀 이렇게 너무 뭉툭하게 좀 생겼고, 요즘 나오는 신형들은 조금 더 날렵하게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신형의 바이크들이 조금 더 <laughs> 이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형과 구형 요 앞에 라이트 모습으로만 특별하게 이렇게 확인이 좀 가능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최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더 멋있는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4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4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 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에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키로수가 한 17,000 정도 되었어요. 그래서 프론트 타이어, 리어 타이어도 교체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크게 소모품은 뭐 이렇게 손보실 게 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도 기름만 넣고 제대로 좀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 중에 하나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2022년 KTM 1290 슈퍼듀크GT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Sometimes I feel like all is lost, but I know it's not true. I wanna put up all my walls 'cause I'm not in the mood. But then I cut myself off from the rest of the room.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f you're patient, and soon it can all be worth it, all the searching. Pain is never really permanent, but damn it hurts, man. I could feel all of the turbulence and it's concerning. I've been searching for a purpose, I hope it's worth it. This society is really trying me. Ain't no hide and seek, I hide to be far from anxiety. I need my space, I need my privacy. I need some silence, please, you're all too loud, you don't speak quietly. Opinions violently thrown across every surface. It makes me nervous, is the world honestly burning? That's all I'm learning. Hope that we can make a turn and start reversing all our minds and put the work in, we got some work, man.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this, life is a nuisance, tie up some loose ends. I try to be human, find a solution, my evolution. A place like this, it didn't exist, we made it like this. So you can go pick the bad or the good, got a glass halfway. And I know it's easier to hide than just to lay low. Not everyone in life has got a halo. I'm standing in the red inside a payphone. Just wanna break, no, I'm not gonna give in. Take a last shot, Michael J. Win. No, I'm not a robot, I'm in my own skin. Never get lost when thoughts pull you in. I miss the old you, we died with a purpose. All the energy around me felt nervous, scared I would pop out fast to the surface. Had to cut it off before you made me worthless. Torn apart, I've been torn and scarred. I had a given art, but now I'm thinking smart. I'm keeping up my guard, I'm hiding every card. A royal flush of bluff, you never know what's hard. With a back to the mat, gonna see where I'm at. I'ma fight like I'm mad, I'ma be something that they can never be me. Nice try, but they'll see I achieve everything while they stay salty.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